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여기에 뭐가 있어? 이게 뭐지?
이게 초콜릿입니다.
초콜릿, 초코칩. <laughs> 젓가락으로 집어서 먹기. 자, 이제 집중해서 한번 해봅시다. 오, 한 번에 두 개씩 전서준. 어렵지 않아요?
아, 어려워.
서준이 어렵지 않아요?
지금 마구잡이로 하는 거예요.
오, 집중력. 오, 집중력도 길러주고 좋아요. 이제 서연이 차례. 오, 서연이 잘한다. 보여줘, 엄마 보여줘.
난 잘하잖아.
서연이는 삼 단계지? <laughs> 결국엔 손으로 먹는 거예요. 엄마 입에 하나, 아, 또 줘. 어이구, 그래서 여기다 줄 거야?
여기 또 있습니다.
<laughs> 오, 마지막 남은 한 개는, 와, 보여줘. 아, 엄마 입속으로?
어.
아니야, 서연이 먹어. 아이고, 만세. 다 먹었다. 잘했습니다. 만세.